이번 이 사건, 이 지구촌 병란 사태를 두고 언론에서 아주 재미난 표현, 경고가 나왔는데요. 바보야, 문제는 위기관리야. 이제 우리들이 한 개인으로서 내 몸을 어떻게 관리하냐, 내 가정을 어떻게 건사할 것이냐, 또 우리 사회, 그리고 각기 제가 속해 있는 조국, 한 국가의 생사 존망이 바로 이 병란을 어떻게 초기부터 제대로 다스리느냐에 달려있다. 한 개인과 지구촌 인류의 생사 존망이 이 위기 관리에 있다. 바보야, 문제는 위기 관리야. 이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어요. 우리가 이제 국내외 그 소식을 이렇게 들어보면은 미국의 한 일간지가 지금은 죽음을 말할 때다. It's time to talk about death. 이런 말을 썼거든. 그러다 조금 있다가는 지금은 죽을 때는 아니다. 어? 지금은 죽을 때가 아니다 이거예요. 그렇게 해서 동서 전문가들이 하여간 뭐 자기 나름대로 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특히 종교 분야에서 우리나라 유명한 그 종교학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야, 제도권 종교 시대는 다 끝났다. 이제 모든 종교는 영성으로 가야 된다. 우리들의 마음, 영성, 우리들의 이 생명을 건강하게 하는, 자신을 바로 세우는 이런 영성 문화로 우리가 함께 손을 잡아야 된다 이거예요. 종교판이라는 게 그냥 모든 절간이, 지구촌 성당이, 교회가 다 돼버렸어요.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다 해서 떨어져라. 어? 지금도 다 어? 양쪽 좌석에 이렇게 띄워가지고 앉아 계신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문화적으로 보면은 자본주의의 그 질서 틀이 무너진다. 또 지구촌의 선진국들이 전부 보면 근본이 흔들려서 그 우신이 다 무너졌다. 또 아주 재밌는 것은 미국의 그 기업 연구소에 근무하는 인데 뭐라고 했냐면, 야, 지금은 이 변화 개념이 바뀐다. 왜? 모든 걸 다 바꾸는 거야. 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변화의 개념이 지금 바뀐다는 건 뭐야? 궁극적으로는 개벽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그 새로운 언어, 진정한 변화의 실제 언어, 개벽, 개벽을 알아야 된다 이거야. 그리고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모이니까 천륜의 소중함을 알았어. 천륜의 소중함. 그리고 이 교육혁명, 집에서 이렇게 자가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원거리 통신 교육이라든지, 또 앞으로는 우리가 에스엔에스 기술을 마스터를 해야 된다. 뭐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던 누구든 이건 생존의 문제예요.
이건 조직을 운영하는, 가정을 운영하는, 국가를 경영하는 이런 차원에서 볼 때 지구촌 모든 국가는 한 나라도 예외 없이 국가 지도자를 중심으로 해서 초 비상기구를 발동을 해가지고 앞으로 오는 더 큰 이 지속적인 이 병난 시대를 맞이해가지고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철저한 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이번 이 병난 코로나 시대에는 이 문화를 병행하는, 이 문화를 해석하고, 그리고 이런 그 병난의 여러 가지 그 의학 또 기술 이런 문명사의 시스템이 전부 바뀌고 있다. 이스라엘 연구소에서 어 지금 이 병난 사태 결론에 대해서 한국을 주시해야 된다. 이 한국이 아주 참 밝은 그 미래에 대해서 뭔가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여기 보면 이 미국의 유명한 미래학자 이 짐 테이터라는 교수가 한국은 기존 선진국을 따라갈 필요가 없다. 선진국은 이미 다 무너져 버렸어. 독자 노선을 창조적으로 더 스스로 만들어 나가야 된다. 이런 멋진 얘기를 한 거예요. 또 우리가 이 K-방역 시스템 이것을 잘 살려서 앞으로 지속적으로는 모든 크고 작은 이 병난을 지구촌 중심에서 아주 선도가 되고 모델이 되고, 그리고 인류를 많이 건져 줄 수 있는 그 생명의 중심 국가로서 자리를 매겨야 된다. 상제님께서 이미 백 년 전에 앞으로 조선이 도주국이 된다. 앞으로 병난이 들어오면은 바로 이 조선이 이 지구의 선진 종주가 된다. 이런 말씀을, 그 싹이, 작은 싹이 지금 시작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또 다른 영광의 중심에 우리 한국의 그 역사 문화가 있는 것입니다.